네, 현돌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감독입니다. 어, 우키 형님께서 저를 지목해 주셔서 이렇게 삼 분 동안 무작정 말하는 챌린지에 참여하게 됐어요. 좋은 의미인 것 같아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제 콘텐츠를 우키 형님 만났을 때랑 그 전이랑 비교해보면은 상당히 제가 요즘 좀 괜찮아졌다는 것을 느끼실 것 같은데, 어, 그거에 있어서 저는 우키님에게 되게 배울 것이 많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삼 분 챌린지가 정말로 많은 교훈이 되는 그런 챌린지라고 생각해요. 초보 유튜버, 초보 유튜버 크리에이터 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말을 버벅대네요. 이런 식으로 말을 버벅대네요. 저도 우키 형님을 만나고 많이 내려놓고 생각을 하니까 콘텐츠가 정말 다양하게 나오더라고요. 다양한 방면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이 챌린지를 계속 이렇게 지목하면서 이어나가면서, 어, 조금 크리에이터들이, 어, 내려놓는 이런 내려놓기의 문화를 조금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그래서 지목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 저도 영상 끝날 때쯤 지목을 하도록 할게요. 어, 지금 이 공간, 이 공간에 대해서 지금 <laughs> 상당히, 상당히 시간이 많이 남았네요. 지금 이 공간에 대해서 말을 하자면, 어, 함께하는 우리 푸디류비님이 쓰는 공간이고요. 어, 마침 푸디류비님 얘기가 나와서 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 정말 따끈따끈한 오늘 사온 티셔츠입니다. 어, 실시간으로 삼 분 챌린지에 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잠깐 언급했고요. 푸디류비님 말이 나와서 그런데 푸디류비님이 채널을 드디어 크리에이터 백일 우리 프로젝트를 참여한 푸디류비님이 드디어 채널을 만들었어요. 어, 와우!
와. <laughs>
<laughs> 언급하지 말라고 했는데 지금 할 말이 없어서 언급을 했고요.
와. <laughs>
네, 어, 여기 오른쪽 상단, 여기죠? 여기 오른쪽 상단 아이에 가면은 푸디류비님 채널을 이제 이름이 바뀌었죠? 러브류비라고. 왜 바꿨는지는 뭐 거, 거기서 차차 말씀을 해주실 것 같고요. 어, 러브류비 채널에서는 뭐 그런 프로젝트도 한다고 해요. 유튜버 남자친구의 실상을 까발리겠다 뭐 이런 프로젝트도 한다고 하니까, 네, 저의 약간 평상시 모습이 궁금하신 분은 기습적으로 막 몰카처럼 찍더라고요. 제가 가만히 편집하고 있을 때. 네, 아무튼 구독하셔서 거기 가서 영상 받아보시면은 조금 여기는 카메라랑 이런 중점적인 콘텐츠라면 거기는 조금 더 일상적으로 하는 약간 먹방 뭐 등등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는 채널이라고 합니다. 거기 가서 확인해 보시고요. 시간이 얼마 <laughs> 안 남았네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우리 크리에이터, 아, 지목해야지, 지목해야지. 아, 그래서 그 다음 삼 분 챌린지로 지목하는 거는 우리 현재 공매 멤버 중 로케트펀치님과 그리고 또 푸디류비님, 네, 러브류비님 지목합니다.
네?
아, 하셔야 돼요. 아, 삼 초 남았네요. 아, 잘 가요.